앞으로 5년 동안 한국에 우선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GPU는 엄청난 양을 동시에 처리하는 인공지능 반도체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기존에는 게임 그래픽카드 등에 쓰였지만 많은 정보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병렬 연산에 특화돼 전 세계가 확보에 사활을 건 인공지능 필수품이 됐습니다.
Frontier of AI is physical performance is directly related to data availability. When physical world
Compute the most beautiful image you possibly can.
그동안 우리가 확보한 GPU는 6만 5천 장 수준.
And the voltage regulator design is state-of-the-art.
이번 발표에 따라 내년부터 한국 정부를 비롯해 삼성전자와 SK그룹, 현대차가 각각 5만 장을, 네이버 클라우드가 6만 장을 구매하게 되면 순식간에 세계 3위권 규모로 뛰어오르게 됩니다.
GPU is built for NVIDIA.
이럴 경우 토종 인공지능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은 물론 로봇이나 자율주행차 등 AI 기술 확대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to construct drivable 3D environments. Sensor.
다만 변수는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첨단 GPU는 미국 기업에만 공급하게 하겠다고 공언.